사랑하시는 지구촌의 남녀 매니아 여러분, 천봉 춤박사, 천봉 댄스 박사입니다. 나의 생각이에요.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한테 물어보는 건, 제가 잔발을 영상에 올려도 괜찮나요? 잔발 올려도 괜찮습니까? 이제는 잔발을 해도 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잔발 타이틀로 가면 리듬짝 잔발 타이틀, 나의 생각이에요. 리듬짝 잔발 타이틀로 가면 학원은 그대로 정지예요. 정지. 정지가 돼요. 장사가 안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름을 바꿔줘야 돼요. 타이틀을 바꿔줘야 돼요. 그래야 영업이 된다. 보세요. 정확합니다. 제 얘기는. 자, 여러분, 잔발이라고 해보겠습니다. 지금까지는. 자, 그러면 제가 이 잔발 스피드를 어떻게 내야 되는 것인가, 이런 점하고, 그 다음에 이제 수술하고 와서는 저도 좀 자랑 좀 이제 새로 해드리겠습니다. 예. 허리가 아파 사실 못해요. 이 허리가 아파가지고. 그리고 지금 이 시간을 지금 제 방송을 시청하시는 분이 계세요. 미아리 있는 누나 형뻘 되시는 그 부부들이 보세요. 참 나한테 고마우신 분들이에요. 천봉 박사 그 힘든데 이거 얼마 되지 않지만 수술에 보태 썼어요 하고 많은 돈을 줬어요. 수술하라고 많은 돈을 줬어요. 정말 이 시간을 통해서 미아리 누님, 미아리 친구 참 감사합니다. 행복하고 정말 쓸 때마다 항상 평생 머릿속에 기억하고 살겠습니다. 내 몸을 고쳐주는데 어떻게 제가 잊어버리겠습니까? 자, 진짜 이 시간을 통해서 진짜 감사합니다. 이제 스케줄을 병원 여러분들 잡아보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그러면 이제 잔발이 뭐 4박 잔발이다, 2, 4, 5, 6 잔발이다, 또 6 잔발이다 이렇게 합니다. 근데 이 다 부질없는 거예요. 사실 제 생각은요, 원래는 그냥 4박 잔발이다 하는 것만 있는 거예요. 4박. 그걸 뭐 4짝이라고 해도 되고 상관없습니다. 왜? 우린 짝춤을 춰요. 쿵 짝이잖아. 짝에 끝나서 짝춤을 추는 거예요. 쿵은 띄웠단 말이야. 그러면 쿵춤은 뭐냐? 쿵을 올렸어. 쿵 짝 하면 이게 짝춤인데, 짝 쿵 하면 발에 쿵 쿵을 디뎠단 말이에요. 그건 쿵춤이에요. 그래서 잘못된 거죠. 그래서 여러분, 음악대로 음악에 맞춰서 잘 출자를 했는데 그렇게 출자하는 사람들도 없거니와 사교댄스 기본 지리박을 한 사람이 없어요. 사교댄스. 그러니까 댄스는 엉망진창 무진창. 배우지 웬만한 사람 말아야 되고 일자로 다, 일자로 보세요. 일자. 일자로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스피드. 지금 할 거는 사박 잔발하고 이 루틴을 꼭 해야 돼요. 그 다음에 2, 4, 5, 6, 5, 9, 그 다음에 6, 6, 6 스텝을 하고 6잔발이라는 거 어이가 없어요, 다. 근데 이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자, 그러면 어떻게 하냐? 사박이라는 거는 어떻게 하냐면, 자, 쿵짝이죠? 자, 쿵짝 옆으로 벌려도 돼요. 쿵짝으로 바로 이렇게 가면 안 돼요. 이렇게 가면 안 돼요. 안 맞아요. 그래서 쿵짝 하고 뒤로 가자고요. 예. 쿵짝 하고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이에요. 여기서 내가 앞으로 갈 것인가 뒤로 갈 것인가를 하시면 돼요. 앞뒤는 상관없어요. 그 대신에 앞으로 가죠. 다시 한번 할게요. 자, 잘 보세요, 여러분. 쿵짝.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할 적에 여기 나가야 돼, 앞으로. 하나, 둘. 전에 처음에 보폭을 크게 하세요. 하나, 둘, 셋, 넷. 이건 중심 운동이에요, 중심. 중심을 잡는 춤이란 말이에요. 다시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에 이게 세 번 나왔습니다. 워킹을. 네 번째 봐야 돼요. 여기서 체인지 발이 들어가야 돼요. 예. 하나, 둘, 셋, 넷. 일로 넘어갈 적에 오른발이 뒤로 가야 돼요. 넘어갈 적에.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왼발이 붙어야 돼요. 하나, 둘, 셋, 넷. 여기서 이제 오른발로 넘어가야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시 한번 여기서 나가야 돼요. 세 발이. 꼭 이걸 배우셔야 돼요. 이거 안 배우면 안 돼요. 엉터리예요. 여기서 다시 하나, 둘, 셋, 넷. 발을 예쁘게 뭐 갈지자로 놓는다 이렇게. 뭐 여기 뭐야 이거 뭐 옛날에 무슨 발이지 이거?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여기서 눌러줘야 돼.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한 다음에 여기서 유턴을 시계 방향으로 해야 돼요. 꼭 여기까지 해야 돼요. 자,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네 발이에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시 내 자리로 가야 되겠죠? 여자는 내 자리 오고. 하나, 둘, 셋, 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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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셔야 돼요.
이 기본기를 꼭 뛰셔야 돼요. 어떻게? 제자리에서 여자를 우리가 홀드해야 되겠다. 제자리에서 하면 돼, 이렇게. 이것만 하면 돼요, 이것만. 근데 체공이 돼. 발이 이렇게, 잘 추는 사람 발이 이렇게 올라가요. 이렇게 올라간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스피드가 있어요, 스피드. 스피드가 빠른 건 잔발이 아니에요. 자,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이건 잔발이 아니에요. 스피드가 빠르잖아요. 스피드 빠른 건 안 됩니다. 자, 여기에다가 이제 2, 4, 5, 6을 한번 실어보겠습니다. 자, 어떻게 실어? 2, 4, 5, 6. 짝이라고 그러죠. 짝! 2, 4, 5, 6. 둘, 넷, 다섯, 여섯, 둘, 넷, 다섯. 커야 돼요. 둘, 넷, 다섯, 여섯, 둘, 넷, 여섯. 둘, 넷, 다섯, 여섯, 둘, 넷, 다섯, 여섯, 둘, 넷, 다섯, 여섯, 넷, 다섯, 여섯, 둘, 넷, 다섯, 여섯, 둘, 넷, 다섯, 여섯, 둘, 넷, 다섯, 여섯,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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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스피드가 이래야 돼요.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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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더 느려야 돼요. 예, 더 느려야 돼요. 그래서 2, 4, 6, 6, 2, 4, 6, 6, 2, 4, 6, 6, 2, 4, 6, 6, 2, 4, 6, 6, 2, 4, 6, 6, 2, 4, 6, 6, 2, 4, 6, 6, 2, 4, 6, 6, 2, 2, 6, 6, 2, 2, 6, 6. 야, 이 정도면 박사가 아니에요? 박사가? 자, 육박이라는 걸 얘기해 보겠습니다. 육박. 육박 너무 멋있어요. 체공발. 체공 육박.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이잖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무 말이나 나오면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다섯을 그냥 쉬어버리면 돼. 하나, 둘, 셋, 나가야 돼요. 그래서 체공으로 할 때는 멋있죠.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이에요. 하나, 둘 들어야 돼요. 하나, 둘, 셋, 넷 들어야 돼요. 이렇게. 그래서 다섯은 그냥 잡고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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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섯. 몸이 돼야 돼요. 몸이. 이거 체공은. 예. 그래서 체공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돼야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돼야 돼요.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돼야 돼요. 네. 그래 체공으로 할 수 있는 거예요.
그 잡는 육박은 제가 유튜브에다 올릴 때 도둑질을 많이 하더라고요. 자, 하나, 둘, 셋, 어떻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게 6, 6, 6, 6잔발이에요. 6잔발. 6잔발인데 스피드가 맞아야 돼요. 모 영상에서 보니까 여자가 이게 안 맞아. 스피드가 빨라. 이 스피드가 빨라. 이건 안 돼요. 스피드가 어떻게 되죠? 이렇게 돼야 돼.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 스피드가 이렇게 나와야 돼요. 2, 4, 5, 6도 2, 4, 5, 6이잖아요. 여기서 봐봐. 둘, 넷, 다섯, 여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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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넷, 다섯. 이 꼬이는 발이 이뻐야 돼요. 둘, 넷, 다섯, 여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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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넷, 다섯, 여섯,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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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넷. 다 여자가 죽지요. 안 가도 돼요. 이 무릎판만 해도 돼. 둘, 넷, 다섯, 여섯, 둘, 넷, 다섯, 여섯, 둘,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